반갑습니다. 그리고 홍원사 창건 십오 주년을 함께 하신 모든 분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심정은 저도 도심에서 포교당을 만들어서 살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절실하게 잘 알고 있고, 제가 어디서 왔는지는 아시죠? 예, 매번 오기도 하고, 또 홍원사가 가장 역점불사인 국제명상센터 건립지인 원주에 있어서 성우 스님과 또 우리 회주 스님께서 걱정하시고 애쓰시는 것을 옆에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잘 해주셔야 이분들 생전에 이 불사가 원만 해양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는 곳에서는 눈을 뜨면 치악산이 바로 보입니다. 요즘 매일매일 산색이 달라지는 것을 보고, 아, 또 세월이 이만큼 갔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어제는 오대산을 들려서 대관령을 넘어서 갔다 왔습니다. 오대산에 육수암이라는 암자가 있는데 거기 비구니 스님이 계시는데 금년 세수가 구십육 세이십니다. 정말 어머니 같으신 분이고 정말 꼿꼿하게 사신 분이고, 아마 법납이 절에 오신 횟수만 해도 거의 팔십 년이 다 되시는 어른이신데 엊그제 입적하셔서 지금 오늘 다비식을 한다는데 거기는 못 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대관령 단풍도 세계 어디에 내놔도 뒤지지 않는 아주 좋은 경치인데, 이런 좋은 경치에 요즘 세상이 많이 힘드시죠? 안 힘드세요? <laughs> 전혀 경험해보지 못했던 희한한 시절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시설이 좀 있다가 보니까 유치원, 어린이집, 뭐 또 요양원 이런 것이 있다 보니까 사실 다른 누구보다 걱정이 많이 돼요. 유치원은 한번 확진자가 생겼다면 우리 문을 닫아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사업이 폐지가 되는 위험성을 안고 있어서 항상 걱정도 많이 하고, 에, 잠을 자도 편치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합니다. 빨리 종식되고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근데 요즘 관련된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는 이전으로 돌아가긴 틀렸다는 거예요.
이게 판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까 진월 스님도 얘기할 때 이전과 이후가 세상이 달라질 거라고 하는데 이거는 저희 얘기가 아니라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인데 판이 뒤집혔다는 거예요. 이걸 빨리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름대로 비슷하게 갈 수 있고 이걸 인정을 못하는 사람들은 이제 힘들다고 힘들다고 하다가 인생이 끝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상에 우리가 불교를 믿는 사람들, 믿는다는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되는가? 힘들다는 것이 지금의 문제인가? 아니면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 당시에 그때도 이렇게 힘들었을까? 근데 많은 경전에서 나오는 얘기들이나 종합해보면 그때도 힘들기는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 부처님이 세상을 보고 하신 말씀이 공통된 게 뭐예요? 이 세상은 고뇌로서 가득 차 있다. 힘들다. 힘든 종류는 다르겠지만 힘든 결과는 같다는 거예요. 보면. 얼마 전 나훈아 공연 보셨죠? 안 본 사람이 없을 거예요, 아마 보면. 네. 트롯 가수가 어쨌든 세계 사 대 성인이라고 하는 소크라테스를 끌어다가 물어보는 거예요. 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리 힘드냐? 답이 있을까요? 이럴 때 살아남는 방법은 이 상황을 직시하고 바로 보는 정견, 바른 눈을 뜨지 않으면 우리는 이 흐름에 떠내려가서 표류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이것이 우리들의 과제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처님 당시에 어떤 사람이 와서 부처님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관심이 많습니다. 이런데 부처님께서 답을 해주시지 않으면 저는 부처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물은 게 열네 가지의 십사무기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끝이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증명하실 수 있어요? 가보셨어요? 세상은 영원한가 영원하지 않은가?
우리들의 정신과 육체는 같은가 다른가? 여래는 사후에 계실까 계시지 않을까? 등등 이런 질문을 하고 여기에 답을 주시지 않으면 저는 부처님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부처님은 즉답을 피하시고 쓱 얘기를 돌려서 독화살의 비유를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가령 어떤 사람이 화살을 맞았는데 그 화살에 강한 독이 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이 사람에게 가장 유익하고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것인가? 사람들이 모여서 의논하기를 이 화살이 어디에서 왔는지, 독의 성분은 무엇인지, 누가 왜 화살을 쏘았는지 이런 문제들을 밝혀지기 전에 전에는 이 화살을 뽑을 수가 없다. 이렇게 주장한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을 살리는 일인데 과연 살릴 수 있을까라는 문제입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그런 상황에서 가장 시급한 것은 빨리 화살을 뽑고 치료를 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인 겁니다. 세상이 영원한지 영원하지 않은지, 끝이 있는지 없는지, 영혼이 있는지 없는지, 여래께서 사후에 어디에 계신지 이것은 언제나 증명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다고 보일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그 나름대로 시간이 가서 수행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깨달아 들어갈 문제이지 누구도 손바닥에 올려놓듯이 답을 줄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떻게 살아갈 될 것인가, 불교의 핵심이 무엇인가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흔히 불교의 정신을 얘기할 때 상구보리하고 하화중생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먼저 깨달음을 구하고 그리고 다음으로 중생을 제도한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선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무엇을 하고 나중에 무엇을 한다.
이것이 오늘 한국 불교가 중국을 통해서 오면서 일정 부분 좀 비난을 받는 문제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깨닫기 전에는 나도 제대로 못했는데 내가 누구를 교화할 것인가, 이런 질문들을 하게 돼서 자기 문제에만 평생 골몰하다가 끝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부처님 정신은 내가 완전하게 깨달음을 이루지는 못했더라도 스스로 자신이 아직 완전히 제도되었다고 그렇게 장담할 수는 없어도 꼭 해야 할 일이 다른 사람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이거는 선후의 문제가 아니고 동시의 문제인 거예요. 함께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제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중생과 함께하는 것을 뒤로 미루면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엄경에서는 행보현행이, 보현행을 실천하는 것이 그것이 보리를 깨닫는 거다. 지혜를 얻는 거다. 그래서 말을 하니까 앞이 있고 뒤가 있는 것 같지만 이것은 함께 딱 달라붙어 있는 것이고, 이런 실천은 시대와 관계없이 지역과 관계없이 끊임없이 우리가 함께 실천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직장인들이 해외 출장을 가기 위해서 몇몇 사람이 승용차를 타고 바쁘게 비행기 시간대로 가다가 실수를 해서 길가에 과일 행상을 하는 할머니를 차가 툭 치고 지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술에 담겼던 과일들이 다 흩어졌겠죠. 근데 그 차 안에 있던 사람들은 죄송하긴 하지만 지금 비행기 시간이 임박해 있어서 우리가 출장을 갔다 온 다음에 찾아보든지 하자. 그러고 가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생각해 보니까 이건 미뤄서 될 일이 아니다 생각을 하고 내려달라서 차를 내려서 그 자리를 가보니까 그 할머니는 앞을 못 보는 사람이었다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망연자실하고 있을 때 그분이 과일을 다 주워서 제자리에 돌려놓고, 할머니 저희들이 잘못했습니다.
저희들 때문에 할머니가 이렇게 손해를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얼마를 손해배상을 이렇게 손에 쥐어 드리니까 그 할머니가 하는 말이 그때 혹시 당신은 예수님 아니신가요? 이렇게 묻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는 앞이 안 보여서 누가 그런지 알 수가 없고 할 일, 할 수, 아무 일도 할 수가 없는데 그 순간 교회를 다니지 않았지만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예수님, 저 좀 도와주세요. 그리고 나타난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가끔은 누군가로부터 혹시 내가 보살로 착각하는 일, 혹시 나를 관세음보살이라고 착각하게 하는 일을 한두 번이라도 한 일이 있는가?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진정한 도반이라고 여길 만한 일을, 그런 삶을 살아온 적은 있는가? 불교를 비롯해서 모든 종교의 중심에는 바로 이런 것을 완성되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얘기할 때 나는 중생이기 때문에 나하고는 관계없는 일이야. 나는 할 수 없는 일이야. 이렇게 생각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영원히 중생으로 떨어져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가끔 해외 토픽에서 나오는 희한한 소식들을 들으면 아, 바로 이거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느 토픽 신문에 보니까 십칠 년도인가 미국에서 마라톤 대회가 있었다는 거예요. 비엠더블유 회사에서 진행을 한 건데 수많은 사람이 달려서 결승점에 제일 먼저 일 등으로 오던 사람이 씩씩하게 오다가 결승전을 백 미터 앞에서 두고 넘어졌다는 거예요. 다리가 풀려서 그랬든지. 그리고 저 멀찍이 뒤에서 이 등으로 고등학생 소녀가 뛰어오더라는 거예요. 관중들은 아, 일 등은 놓쳤구나, 틀렸구나. 근데 뒤에서 오던 소녀가 결승점으로 가지 않고 그 쓰러진 일 등으로 달려온 사람을 일으켜 세워가지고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일 등은 당신 거예요. 고지가 바로 앞입니다. 그리고 겨드랑이를 일으켜 세워서 같이 뛰어서 일 등으로 밀어넣고 자기는 이 등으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정직한 거죠. 넘어지지만 않았으면 일 등은 그 사람 거예요. 우리는 남의 것을 얼마나 많이 훔치면서 살았는지 한번 돌이켜봐야 할 일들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내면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지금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실화라 그래요. 북경에서 소녀가 아버지하고 함께 사는데 코로나가 오는 바람에 그 아버지가 관광객들이 오면 왜 관광객을 태우고 가는 그 마차 같은 게 있잖아요. 보면 자전거를 개조해서 하는 그게 이름이 뭐더라? 하여튼 그거를 생계를 이어갔는데 코로나 때문에 관광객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집세도 낼 수 없고 그러다가 몸도 병이 들었고 그때 그 딸이 열여섯 살짜리 소녀인데 여기 있다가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겠구나. 그래서 있는 돈을 다 털어서 새로 자전거를 하나 사가지고 뒤에 안장을 매달고 아버지를 거기다 싣고 고향으로 가야만 공기가 좋고 코로나가 안 오는 곳으로 가서 살 수 있다 하고 고향으로 떠났는데 그 고향까지 가는 길이 천삼백 킬로미터가 됐다는 거예요. 이 소녀가 가진 돈도 없이 고향으로 천삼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가운데 얼마나 많은 보살과 성자를 만났겠어요. 음식을 주고 물을 주고 재워주고 도와주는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만났겠어요. 우린 살면 나도 그 보살의 일원이기를 그렇게 할 수 있기를 포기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을 낸 소녀도 훌륭하지만 그 주변에 이름 없는 보살들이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게 삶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설악산에 오현 스님이라는 분이 아주 훌륭한 분이 계셨습니다. 시인이시기도 하고 그분이 쓴 시 가운데 기억나는 것이 있더라고요. 칠십이 넘어서 그냥 이야기 같은 걸 이렇게 읊조리는 거더라고요. 보면 내 나이 칠십이 넘어서였다. 반은 비어있는 시골 마을을 지날 때 늙은 중님 하고 부르는 소리가 있어 돌아보니 예닐곱 살 된 아이가 감자 하나를 쥐어주고는 꾸벅하고 가버렸다. 이게 뭐지? 산모퉁이를 돌아서면서 생각해보니 내가 왜 이리 오래 사나 했더니 저 아이의 감자 하나를 받기 위해서였나 보다.
이런 소소한 일은 우리가 일상 가운데 늘 겪는 일들입니다. 그런 소소한 일이 내 삶의 중심이 되고 내 삶의 이유가 되고 내 삶의 목표가 될 때 그것이 모여서 성자로 우리를 안내해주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작지만 매일 아침이 되면 유치원 오는 아이들이, 제가 이제 홍원사처럼 이런 건물이니까 삼 층에서 내려다보면 등원 시간이 되면 버스에서 내리는 그 네 살, 다섯 살 애들이 떠드는 거 보면 막 참새가 차차차차 하는 것 같고, 또 좀 지나면 요양원에 가보면 평균이 구십 세에 오는 어르신들이 팔십, 구십 되신 어른들이 침대 위에서 하루를 보내는 것을 보면 결국 이 둘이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예쁜 세 살, 네 살 때의 시절이 팔십, 구십이 된 나이 든 시절을 함께 가지고 있고, 팔십, 구십이 된 분들의 기억 속에는 세 살, 네 살 때의 추억이 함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중생의 삶 속에 성자의 삶이 있고, 성자의 삶은 중생의 삶을 포함할 때 그것은 우리도 할 수 있는 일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고고하고 나는 훌륭하고 나는 깨끗하고, 이걸 분리하면 결국 세상은 나눠지게 되고, 나눠지는 것은 갈등을 낳게 되고, 이 갈등은 불편한 세상을 만들게 됩니다. 우리가 입버릇처럼 얘기하는 평화로운 세상, 아름다운 세상, 정토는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서로가 서로를 챙겨주고 서로가 서로를 아끼는, 그렇게 해서 전체로 함께하는 그런 세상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홍원사 회주 스님이 염원하는 도량, 그리고 우리 성우 스님이 꿈꾸는 그런 도량, 그리고 여러분들이 함께 그 속에서 삶의 희망을 찾고 보람을 느끼고 참 이 생을 잘 왔다 가고 홍원사의 인연이 정말 잘 맺어진 인연이고 또 이런 스승들을 만난 것을 큰 복이라고 생각을 간절하게 할 때 이 불사가 잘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시내에서 살다 보니까 참 돈 모으기가 힘들고 사람 모으기가 참 힘들어요, 보면. 예. 알아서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에도 이제 이런 얘기를 해야 될 때 답답하고 안타깝지만 여기에 인연 있는 분들이 내가 지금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 이것은 여러분들이 어찌 여기에 자주 오시고 여기서 가르침을 더 많이 담고 그리고 가정에 돌아가셔서 그 가정을 잘 이끌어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개원 십오 주년을 아주 거창하게 떠들썩하게 서울시가 다 알 수 있도록 했어야 되는데 금년은 부득이하게 이렇게 조촐하게 자리를 마련하고 그럼에도 이 뜻이 단단해지고 널리 전해지기를 바라면서 감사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